자, 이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에서 극소고 삼차 함수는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다. 이것도 중요한 힌트들이 많이 있는데, 첫 번째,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에서 극소라는 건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란 얘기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약간 요런 식으로 되면서 여기 밑에 닦아. 에프엑스 그래프 자체가 요렇게 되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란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에프엑스식을 쓰면 최고차항 계수 뭔지 모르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니까 요런 식으로 뭔가 정리가 되겠다라는 거 하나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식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삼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이 없어. 그래서 그냥 피엑스 세제곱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차항 계수가 영이니까 큐엑스 플러스 알까지 쓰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쓸게요. 그냥 쓰는 것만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잘 보면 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 영보다 클 때는 지엑스를 따라가는데 이게 실수 전체라는 이야기가 되는데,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면 영일 때도 연속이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x 대신에 영을 넣었을 때랑 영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똑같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영을 넣으면 이게 상수항처럼 이제 계산을 해야 되니까 얘를 이런 식으로 쓸게요. 요게 요렇게 쓰면 조금 힘드니까 여기가 어 a, x, x 플러스 사, 요래도 어차피 이게 최고차항 계수는 이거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자 보세요. 여기다가 x 대신에 영 넣으면 얘는 싹 다 영이 돼버리잖아. 그럼 영일 때 여기다 영 넣은 게 r이니까 여기가 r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이런 식으로 보면 여기가 영, 그럼 요만큼 이가 떨어진 거죠? 그럼 여기도 이만큼 떨어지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기 때문에 영이랑 마이너스 사일 때 함수값이 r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아까 여기서도 얘기했지만 에프 영이랑 지 영이 똑같아야 되는데 지 영 자체가 r이라고 내가 쓸 수가 있잖아. 그러면 에프 영도 r이 돼야 되는데 에프 영이랑 에프 마이너스 사는 값이 똑같아야 된다고, 이차 함수니까. 그래서 요렇게 적고 요렇게 적고 이제 식을 풀어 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차 이거 에이치엑스의 대략적인 개형을 그릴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거를 또 하나 정리를 하고 가야 되겠죠. 지금 이 차 계수가 없어. 그러면 삼 차 함수 변곡점이 변곡점 x좌표가 영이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삼차함수는 변곡점 대칭인데 그 변곡점 잘려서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상황상 봤을 때 이차 함수는 이렇게 와서 여기가 여기가 x가 영이라고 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좀 맞춰보면 그냥 대충 좀 숫자 좀 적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 정도 될 것이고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만 볼 수가 있겠죠. 이쪽이 지금 에프엑스 그려놓은 거야. 그 다음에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얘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생겨야 되겠죠. 그럼 변곡점이 여기니까 삼차함수는 이런 식으로밖에 그려질 수가 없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요게 지엑스, 요 흰색으로 그린 게 지금 에프엑스, 이렇게 일단 구분을 여러분이 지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보면 에이치엑스랑 에이치 영의 모든 실근의 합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에이치 영이 여기겠죠. 요 라인이 에이치 영인데 요 라인이 이제 에이치 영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가 y는 에이치 영. 근데 에이치 영이랑 에이치엑스랑 만나는 x좌표의 합이 영이라고 했어. 그러면 마이너스 사, 영, 여기에 뭔가 들어올 텐데 얘까지 합쳤을 때 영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 x좌표가 사라는 것까지 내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삼차함수식은 이미 다 구한 거나 마찬가지야. 거의 다 구했어. R 빼곤 다 구한 거야. 왜? 아, 여기 P도 아직 못 구하긴 했지만 얘가 지금 대칭이 이 삼차함수가 어차피 변곡점 대칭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사랑 똑같이 만날 거란 이렇게 생긴 건 아니야. 흰색이랑 완전 똑같이 겹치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 삼차함수도 마이너스 사라는 친구를 지나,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삼차함수식을 어떤 식으로 쓸 수가 있냐면 지엑스죠? 지엑스는 최고차항계수 지금 P라고 놓고 풀자 그랬으니까 P, X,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사 하고 영일 때 함수값이 R이니까 플러스 R 요렇게 놓고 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되고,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일 때라고 봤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면 지금 에이치엑스라는 친구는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요 분홍색으로 되는 구간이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인데 최대값이랑 최소값의 차이가 삼분의 삼십육 플러스 삼십이 루트 삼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의 차이인데, 자, 문제 풀 때 여러분이 그거 쓰면 안 돼.
삼 차 함수 극대랑 극소값의 차이를 쓰면 안 되는 게 얘는 이 차 함수고 요쪽은 삼 차 함수니까 여기가 극소긴 한데 극소긴 한데 삼 차 함수의 극소랑은 다르게 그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쓰면 안 되고 진짜로 그냥 생으로 넣고 <laughs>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비율관계 좀 쓸게요. 여기가 극대랑 여기까지니까 이게 루트 삼이면 여기가 일의 비율이 맞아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사니까 여기는 여기 x좌표는 루트 삼분의 사가 되겠더라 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비율관계 맞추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g 최대값, 최대값은 g 루트 삼분의 사, 최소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가 <laughs> 최소값이겠죠. 이게 꼭지점일 때가 제일 작으니까 요게 와우 삼분의 삼십육 플러스 삼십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이제 문제 풀 때 못 구하는 친구가 있는데 요 r이라는 친구는 구할 수가 없어요. 뭐 이따 구해보면 알겠지만 r이라는 친구는 못 구해도 상관이 없는 게 미분하면 상수는 어차피 없어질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 r은 우리가 안 구해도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 계산을 이제 하러 갈 건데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이제 넣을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 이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아, 여기가 여기지. 여기가 마이, 여기 먼저 계산을 해버렸네요. 그럼 여기다 먼저 할까요? 자, 그럼 여기는 계산을 하면 요만큼이 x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어, 루트 삼분의 사에다가 여기, 여기다가 이제 x 대신에 루트 삼분의 사 집어넣은 거예요. 여기다 넣으면은 삼분의 십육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하면은 백이십팔 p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r 요렇게 들어오는 거고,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r 요렇게 나오겠죠. 요게 삼분의 삼십육 아이고 플러스 삼십이 루트 삼 요렇게 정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빼는 거니까 r은 없어지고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통분을 할 건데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해주면 구분의 라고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백이십팔 루트 삼 플러스 여기가 사 에이니까 사 에이에다가 구를 곱하면 어, 삼십육 아니지, 루트 삼을 곱한 거니까 아니지, 구를 곱한 거니까 삼십육 에이 요렇게 되겠죠. 여기는 p까지 붙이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요렇게 정리가 되는데 이게 이제 여기가 삼분의 삼십육 플러스 삼십이 루트 삼이니까 여기다가 또 삼을 곱해주면 구분의 백팔 플러스 구십육 루트 삼 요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니까 a는 삼이다 라는 거 바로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이거를 마이너스 백이십팔 피가 구십육이 되면서 p는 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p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더라 이렇게 맞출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laughs> 미분을 해서 정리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 구한 거예요. 그래서 지엑스랑 에프엑스 다 있으니까 에프엑스 다시 써보면 에프엑스는 a가 삼이니까 전개해서 쓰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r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지엑스는 뭐야? 지엑스 여기 있죠? 여기. 그럼 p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니까 이거 여기 이렇게 정 여기다 그냥 쓸게요. 그러면 여기 여기다가는 그냥 f prime x 쓰자. f prime x는 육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gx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gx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세제곱이니까 x 세제곱, 그 다음에 십육이랑 얘랑 곱하면은 플러스 십이 엑스까지 적을 수가 있겠죠. 플러스 r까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g prime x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까지 정리가 되겠더라. 아이고 힘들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 h 마이너스 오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이제 구하는 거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끝낼게요. h prime 마이너스 오 같은 경우에는 f prime 마이너스 오랑 똑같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 오를 넣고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십이가 되면서 마이너스 십팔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 prime 팔이라는 건 범위 자체가 g를 따라가는 거니까 g prime 팔이 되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 여기다가 팔 넣으면은 십육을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백사십사 플러스 십이가 되면서 마이너스 백삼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최종 답은 마이너스 백오십이더라. 요렇게 풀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은근히 좀 써먹은 게 많은데 뭐 변곡점 좌표가 영이다라는 거 이것도 한번 그냥 써먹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차 함수 대칭성 갖는 것도 한번 써먹었고요. 그 다음에 연속이다도 한번 써먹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 개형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일 대 루트 삼도 그냥 한번 써먹은 거고. 이런 걸 모르면 이게 실제로 우리가 다 미분해서 계산하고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수투 문제는 빨리빨리 풀고 싶으면 요런 거 비율관계나 변곡점은 특히 삼 차 함수에서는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문제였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